이어서 오 이제 첫 번째 지명권을 가진 장윤철 선수거든요. 어, 장윤철 선수가 지금 누굴 뽑을지에 대해서 이 각종 커뮤니티에서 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
일단 저는 옛날부터 제가 그 선수가 우승할 거라고 늘 말하고 다녔어요.
음,
일단 그 선수 먼저 뽑을 생각이고요.
네,
어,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오, 나네.
열두 번째, 첫 번째 뽑고 그 다음이
네.
뚝이 나네.
열두 번째기.
어 그래도 뭔가 이게 좀 겹치거나 이러면 또 팀 입장에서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 아, 저는, 저는 무조건 그 선수 가져와야 돼요.
전혀 아니에요? 아, 무조건이에요?
네, 저는 이 년 동안 제가 그 소리 했거든요.
예,
이 년 동안 이번엔 다르다고 그랬는데 이번엔 진짜 다를 것 같아요.
예. 아, 진짜 달라요?
네,
이거 매기는 것 같은데, 쭈기야, 진짜로?
그래도 이번 시즌에
아, 왜 매기는 거야? 이 년 동안 우승 못했다고 지금 매기는 거 아니야?
그 부분은요. 테란 필요 없어요?
저는 그냥 대깨 돕니다. 네.
<laughs> 네, 일 라운드 지금 지명부터 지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도로.
이 장윤철 선수가 아예 확고하거든요 지금.
지금 바로 뽑으면 되나요?
네, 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네네. 어, 급해요.
네. 예, 뽑으세요, 뽑으세요.
도재욱 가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일 차 지명, 예, 장윤철 선수가 도재욱 선수를 좀 선택을 했는데, 알겠습니다.
네, 도재욱 선수 뽑을게요.
네, 이렇게 일 차 지명, 예, 장윤철 선수가 도재욱 선수를 좀 선택을 했는데, 아니 그 많은 선수들 중에서 읽혔던
오, 맨족. 난 만족해. 어, 나는 만족해.
경기 시작했습니다. 먼저 보이시는 열한 시 진영에 위치한 선수 도재욱 선수입니다. 어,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요. 이번에 ASTL e스포츠 펀드 그 스폰을 성사시킨 게 접니다. 예, 그 e스포츠 펀드에 아프리카 티비 그 ASTL 후원을 성사시킨 사람이 저예요. 자, 도재욱 선수 다크템플러 한번 그 시도해봤습니다만은 성공하지는 못했고요. 일단은 칼바람 능선까지 본인의 고른 전장까지 왔습니다. 자, 그리고 그에 맞서는 세 시, 다섯 시 진영에 위치한 선수입니다. 장윤철 선수고요. 아니, 생색내는 게 아니고 e스포츠 펀드가 여기도 후원하는구나 이래서 내가 먼저 후원 받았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게 어찌 후원입니까? 어? 아니, 그게 어찌 생색입니까, 여러분? 내가 먼저 이, 내가, 내가, 나 이거 나락전 시즌 쓰리 때부터 후원 받았는데 내가 먼저 후원 받았고 그리고 이거 내가 연결해서 마-, 만들어진 스폰인데 이게 왜 생색이야? 생색이긴 하라고? 나가.
자, 오, 일단은 장윤철 선수는 one gate 짓고 두 번째 pylon을 바로 지었고, 도재욱 선수는 one gate 더블인가요? 자, 두 번째 pylon 안 짓고 있습니다. 자, one gate 더블에 그리고 나서 주, 두, 추가적으로 바로 pylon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예, <laughs> pylon 하나를 또 자, 지금 지으면서, 어? 야, 이건, 이건 또 뭐죠? 아, 그냥 마당 먹지 마라. 예, 마당 먹지 마. 예. <laughs> 나는, 나는 one gate 더블하고 편안하게 자원 수급할 테니까 넌 마당 먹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. 이겁니다, 그냥. 예. 아, 야, 참, 진짜. 경기 재밌게 합니다, 도재욱 선수. 자, assimilator까지 준비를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, 바로 코어까지 연계해주고 있습니다. two zealot으로 입구를 좀 동여 매고 있는 상황에 도재욱 선수고요. 자, 사zealot까지 일단 끌고 올라옵니다. 이거 probe로 밀치기 할 수 있거든요. 이게 살아있어가지고 어, 밀치기는 안 하고 zealot 수가 일단 맞춰지고 있습니다. 오, 근데 지금 장윤철 선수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압박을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.
자, 사 대 삼. 장윤철 들어옵니다. 본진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왔어요. 근데 질럿피가 지금 장윤철도 많이 빠져있고 도재욱도 온전한 상황은 아니라서 자, dragoon 나왔습니다. 마당 쪽도 지금 초, 예, 어느 정도 데미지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나마 여기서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 다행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들은 probe가 상하진 않았기 때문에 마당 지역에 있던 zealot이 빠진다고 가정했을 때에는 probe 바로, 바로 붙이면서 다시 한번 자원 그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고, 네, 그런 부분들은 다행이고요. 장윤철 같은 경우에는 그 틈에 타이트하게 마당 멀티까지 따라 붙었습니다. 자, two gate에 로보틱스 준비하는 상황이고 two gate에 로보틱스 마찬가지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로보틱스 완성되는 타이밍은 지금 장윤철이 좀 더 빠르고요. 자, dragoon 둘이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 오, 트리플. 그러니까 이게 칼바람 능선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멀티 확보가 또 굉장히 용이한 전장이거든요. 도재욱도 트리플입니다. 두 선수가 지금 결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판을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이렇게 되면 사 게이트, 사 게이트 똑같, 지금 양 선수가 결정적으로 그리고 있는 큰 틀은 다 똑같아요. 자, 아홉 시 구석 지역에 숨어 있는 상황에 장윤철의 probe고요. 게이트에는 이제 다섯 개, 그리고 추가적인 멀티까지 한 군데 더 펼치고 있는 도재욱 선수와 장윤철 선수 똑같습니다. 지금 진짜까지 그냥 똑같아요. 속도 차이만 약간 있을 뿐이지 그냥 이 정도면 똑같습니다. 자, 병력을 먼저 올려보내기 시작하는 장윤철 선수고요. 자, 옵저버 잡아냅니다. 지금은 앞쪽에 이 능선 위쪽에 병력을 배치하면서 본인의 유리한 저, 그 전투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도재욱 선수가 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, 자, 일단은 장윤철 선수가 도재욱 선수가 원하는 대로 안 싸워주고 있습니다. 병력 개수도 모으면서 트리플도 뭐 지었겠다. 추가적인 멀티 먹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는지 그런 것들 들여다보고 병력을 계속 모아주는, 네, 이런 상황이에요. 도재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마찬가지 상황이고요. 게이트 추가 확충만 지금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오 게이트, 여기는 육 게이트까지. 병력이 약간 나뉘어 있는 틈을 타서 지금 정면 쪽으로 배치를 했고요. 이거 도재욱 선수가 방어가 가능할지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입구 지역으로 들어올 수는 없는 상황인데 장윤철 선수가 트리플 지역으로 쳤을 때 방어가 어려운 그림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각개격파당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의 전투는 이거 도재욱이 좋습니다. 이게 전진했던 병력들을 다 갉아먹, 다 갉아먹었어요. 자, 도재욱 선수가 상당한 데미지를 장윤철 선수한테 주고 있는 상황이고, 본진 안쪽에 저 게이트웨이가 얼마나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추가 멀티를 가져가는 것도 지금 도재욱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요소가 전혀 없고요. 인구 막혔어요 지금 장윤철. 자, 추가 dragoon이 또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 상황에 도재욱 선수입니다.
자, 양쪽으로 지금 덮쳐보는 상황인데 이걸로 갉아먹을 수 있을까요? 아, 역으로 갉아먹고 있어요. 이렇게 되면 트리플 미네랄 멀티 위험해지죠. 위험해지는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 병력이 또 달려오고 있습니다. 자, zealot도 섞어보고 지금 트리플 멀티를 지키기 위해 probe까지 동반해보고 있는 상황에 장윤철 선수인데요. 야, 캐스터뮤즈 스타리그 시즌 쓰리 시드자들이 모두 탈락하는 순간 도재욱 선수가 사 강전에 갑니다.
와. 와. 아. 쭈기를 이기네, 쭈기를. 와, 쭈기 진짜 못 이기는데. 와. 다행이다.